지금 이제 저희는 홍콩에서 귀국을 이틀밖에 안 놔둔 상황이고요. 동윤이는 어제부터, 저는 오늘부터 굉장히 아픕니다. 어디가 아프냐? 아무래도 3일 전에 먹었던 꼬지구이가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. 좀 특이한 아이를 하나를 먹었는데 그 뒤로 동윤이는 그 다음날부터 이제 설사를 작작하고 계시고요. 저도 오늘부터 설사가 시작됐어요. 아니, 나는 그 집에서 여러 번 이것저것 사 먹었는데 괜찮아서 조금 신기해 보이는 꼬지구이를 하나를 시켰거든. 근데 그게 좀 잘못된 것 같아. 아침부터 기운 하나도 없어. 지사제를 사고 간단한 죽 같은 걸 먹으면서 이제 남은 이틀을 보내보려고 하는데요. 의도치 않은 이제 쫙쫙 빠지는 다이어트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저는 이제 어제까지 굉장한 아픔으로 고생을 하다가 이제 한국 가는 마지막 날 아침이고요. 어제 진짜 진짜 아파가지고 얼굴이 완전 흑색깔이었는데 진짜 신기한 일이 있었어요. 제가 센트럴 마켓이라고 미드 에스컬레이터라는 되게 유명한 관광지 있어요. 거기 아래에 있는 굉장히 큰 마켓 같은 데서 일을 하고 있었던 건데 어떤 분이 갑자기 한국 분이 저한테 막 다가오시면서 저 안다고 하시면서 틱톡에서 저를 봤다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홍콩에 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정확하게 일하는 위치를 잘 모르고 인스타를 안 하셔가지고 어디서 일하고 있는지 이런 걸 잘 모르셨었나 봐요. 근데 이렇게 우연히 만난 거야. 나같이 이런 쩌리 크리에이터에게 이런 일이 있냐고, 외국에 와서 나의 팔로워를 만나고 이런 일이 가능한 거냐고. 너무 대박이지 않아요? 그래서 우리 막 사진도 찍고 그랬거든요. 근데 그 상황에 우리 동훈이 설사 나가지고 똥 싸러 간다고 또 저기 화장실 가가지고, 아, 나의 이 국제적인 팬미팅의 위상을 보지 못했잖아. <laughs> 저랑 같이 사진 찍어주신 분은 제가 그날 아픈지 어떤지 인스타를 안 보시니까 모르셨을 거 아니에요. 제가 평소에는 조금 더 예뻐요. 그날 제가 찍힌 사진을 오늘 쳐다보는데 너무 기가 막히게 못생겼더라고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다음에는 제가 좀 더 예쁜 모습으로 잘 만나보도록 노력할게요.